이번 시간에 늘일연입니다. 잡아당겨서 늘린다 이런 뜻이죠. 삐친 별입니다. 거칠죠. 거칠지죠. 끌린자입니다. 멈추어 서서 멈추어 거칠지니까 멈추어서 삐쳐서 끌어당긴다니까 끌어당기니까 늘어지겠죠. 늘일 연자가 되겠습니다. 조정정입니다. 조정정. 맡길림이죠. 맡겨서 끌고 가는 곳은 조정이란 얘기죠. 조정. 지금 현재 말하면은 국회 뭐 그런 같은 기능을 갖고 있겠죠. 뜰정자입니다. 집에서 조정처럼 되어 있는 곳은 뜰이란 얘기죠. 여기서는 계단이란 생각을 바탕에 깔고 있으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조정이 가게 되면 집을 크게 짓기 때문에 계단이 있겠죠. 그래서 집에서도 계단을 형성할 수 있는 넓은 곳은 뜰이란 얘기죠. 그래서 뜰정자가 되겠습니다.